1200m 제6경주 출발합니다. 안쪽에 1번마 달리는 빛깔, 한가운데서 3번마 포에버드림이 근소하게 앞섭니다. 3번마 포에버드림과 바깥쪽에서 올라오는 4갑니다. 이제 4코너 중반 벗어납니다. 4번마 두손 판타스틱, 바깥쪽 2위는 3번마 포에버드림, 안쪽에 2번마 원지가 3위에서 추격합니다. 세 마리 먼저 직선주로 들어섰습니다. 4번마 두손지가 3위권의 모습 보이고 2번마 원지도 따라붙습니다. 남은 거리 100m 3번마 두손 포에버드림 안쪽에서 선두, 4번마 두손 판타스틱이 2위로 2번마 원지가 올라옵니다. 3번마 포에버드림과
1400m TJK 트로피 경주 서울의 8경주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 4번 스팟 플래터와 2번 글로벌 천하 두 마리가 먼저 앞서 나오고 1번 초인스파크, 2번 글로벌 천하의 격차를 좁혀내면서 이제 4코너 선의 직선주로 돌아서는 앞선의 말들 2번 글로벌 천하와 4번 스팟 플래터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 안쪽에 2번 글로벌 천하 플래터와 2번 글로벌 천하 두 마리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4번 스팟 플래터 선두에 2번 글로벌 천하가 2위로 3번 위너블로가 3위권 도약해 있습니다. 4번 스팟 플래터는 거리차 더욱더 벌려나갑니다. 4번, 2번 두 마리 앞섰고
서울의 오경주 게이트 열렸습니다. 국산 5등급 1200m 경주 11번 라스트펀치와 박우른 기수는 출발이 늦었습니다. 외곽에 10번 캐치, 외곽에는 12번 파워케이까지 4마리가 가장 앞선 채로 4코너 선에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여전히 가장 안쪽 자리에서 우세를 지켜가고 있는 9번 불의 가속과 이혁 기수 오늘 첫 번째 호흡입니다. 우승의 아리아를 부를 수 있을 것인지 안쪽에 9번 불의 가속은 걸음이 무거워지고 있고 7번 블랙마스크와 외곽에는 12번 파워케이가 2, 3위로 뒤쫓습니다. 4번 라운더리아 단독 선두 7번, 12번 뒤따르면서 결승선.
서울 제7경주 12마리의 말들 출발했습니다. 한가운데 5번 울트라킹 그리고 7번 눈부신 한센 두 마리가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 외곽에 12번 유쾌한 날들, 7번 눈부신 한센과 5번 울트라킹, 그리고 바깥쪽으로 자리 잡는 12번 유쾌한 날들, 그 뒤에서 3번 구억마을과 1번 올드 스페셜도 뒤따르고 있습니다. 외곽에서는 10번 화이트 쿠멧에 올라서는 말 12번 유쾌한 날들이 종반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12번 유쾌한 날들, 그리고 여기에 10번 화이트 코멧이 안쪽 12번 유쾌한 날들을 위협하면서 바깥쪽 선두로 올라섭니다. 종반 선두 10번 화이트
서울의 8경주 게이트 열렸습니다. 국산 4등급 암말들의 1400m 경주입니다. 1번 러브레이스는 출발이 뒤처졌습니다. 한가운데 뒤쪽으로 5번 최고 캠프와 9번 KM매직까지 4마리가 가장 앞선 채로 4코너 선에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여전히 가장 안쪽 자리에서 근소한 우위를 지켜가고 있는 3번 매직그레이스와 이현종 기수입니다. 매직그레이스를 넘어서는 듯 9번 KM매직과 조상범 기수, 3번 두 마리의 팽팽한 접전이 마지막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종반 12번 그레이스 퀸이 3위 자리까지 올랐습니다.
서울 제7경주 11마리의 말들 출발했습니다. 한가운데서 6번 퀴클리선 그리고 안쪽에 5번 어마무시 두 마리가 출발이 좋았습니다. 초반부터 3마신차까지 8번 그레이트 썬더와 그 뒤 3위는 5번 어마무시, 안쪽 1번 호크프린스 4위, 그리고 9번 럭키 시엠프레까지 5마리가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었습니다. 안쪽 6번 퀴클리선과 바깥쪽 5번 럭키 시엠프레까지 선두는 6번 퀴클리선이 2마신차, 바깥쪽에서 걸음을 늘려나가는 8번 그레이트 썬더가 따라잡을 수 있을지, 안쪽 6번 퀴클리선과 바깥쪽 두 마리 접전, 안쪽 6번 퀴클리선이. 서울 제7경주 12마리의 말들 출발했습니다. 한가운데 5번 울트라킹 그리고 7번 눈부신 한센 두 마리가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 외곽에 12번 유쾌한 날들, 7번 눈부신 한센과 5번 울트라킹, 그리고 바깥쪽으로 자리 잡는 12번 유쾌한 날들, 그 뒤에서 3번 구억마을과 1번 올드 스페셜도 뒤따르고 있습니다. 외곽에서는 10번 화이트 쿠멧에 올라서는 말 12번 유쾌한 날들이 종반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12번 유쾌한 날들, 그리고 여기에 10번 화이트 코멧이 안쪽 12번 유쾌한 날들을 위협하면서 바깥쪽 선두로 올라섭니다. 종반 선두 10번 화이트 코멧. 서울 제7경주 12마리의 말들 출발했습니다. 한가운데 5번 울트라킹 그리고 7번 눈부신 한센 두 마리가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 외곽에 12번 유쾌한 날들, 7번 눈부신 한센과 5번 울트라킹, 그리고 바깥쪽으로 자리 잡는 12번 유쾌한 날들, 그 뒤에서 3번 구억마을과 1번 올드 스페셜도 뒤따르고 있습니다. 외곽에서는 10번 화이트 쿠멧에 올라서는 말 12번 유쾌한 날들이 종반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12번 유쾌한 날들, 그리고 여기에 10번 화이트 코멧이 안쪽 12번 유쾌한 날들을 위협하면서 바깥쪽 선두로 올라섭니다. 종반 선두 10번 화이트 코멧.
1400m 국산 5등급 서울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1번 한평여왕의 출발이 크게 뒤처졌고 5번 라운더 타이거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반마신 차 따라갑니다. 안 2번 누비고와 7번 한강챔프 모습 보이면서 이제 직선주로 승부해서 안쪽에 5번 라운더 타이거가 걸음을 내고 가장 안쪽에는 2번 누비고가 맞붙습니다. 그러나 5번 라운더 타이거가 근소하게 앞서기 시작합니다. 원이 갈았고 2번 누비고가 좁혀나옵니다만 아직까지 선두 지켜내고 있는 5번 라운더 타이거와 외곽에서 좁혀나오는 4번 알찬누리 임다빈 기수와 함께 무서운 발걸음을 내면서 5번 라운더 타이거를 위협합니다. 5번, 4번 두 마리 앞서 국산 4등급 1400m 서울의 8경주 출발했습니다. 10번 엘리트 파워가 좋은 출발, 그러나 안쪽에서 4번 어서와와 5번 파워박스 두 마리가 앞서 나옵니다. 4번 어서와 가운데 안쪽에는 8번 베스트탑도 여기에 가세하면서 직선주로에서도 앞서 있는 4번 어서와, 그러나 안쪽에 1번 흥드림이 치고 나옵니다. 1번 흥드림과 8번 베스트탑 두 마리가 안쪽에서 치합니다. 1마신차 벌려내는 8번 베스트탑 신영철 기수입니다. 4번 어서와가 1번 흥드림과 2위권 다툼 펼치고 있습니다. 안쪽 8번 베스트탑은 3마신까지 벌려내면서 단독 선두 1번 흥드림과 4번 어서와.
서울 제7경주 12마리의 말들 출발했습니다. 한가운데 5번 울트라킹 그리고 7번 눈부신 한센 두 마리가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 외곽에 12번 유쾌한 날들, 7번 눈부신 한센과 5번 울트라킹, 그리고 바깥쪽으로 자리 잡는 12번 유쾌한 날들, 그 뒤에서 3번 구억마을과 1번 올드 스페셜도 뒤따르고 있습니다. 외곽에서는 10번 화이트 쿠멧에 올라서는 말 12번 유쾌한 날들이 종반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12번 유쾌한 날들, 그리고 여기에 10번 화이트 코멧이 안쪽 12번 유쾌한 날들을 위협하면서 바깥쪽 선두로 올라섭니다. 종반 선두 10번 화이트
경주리 1200m 제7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빠른 출발 1번마 울트라킹입니다만 한가운데 뚫고 나오는 두 마리 3번마 이스트임팩트와 바깥쪽에 6번마 돌블랙 반마신 1마신 앞서면서 직선주로 먼저 들어섰고 바깥쪽에 추격하는 세 마리 그중 3번마 이스트 임팩트가 치고 나옵니다. 결승선 직선주로 선두는 3번마 이스트 임팩트 한가운데 치고 나옵니다. 2마신 3마신 정도 앞서고 바깥쪽에 10번마 신의 아들 2위권의 모습 보이면서 추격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10번마 신의 아들과 안쪽에 1번이 추격합니다만 3번마 이스트 임팩트 단독 선두의 2위는.